모춘향리음. 늦은 봄에 고향 마을에서 없다. 화희 봉멱지 꽃 더물어 벌이야 이곳저곳 찾아다녀도 우협 물승시 비흡족하여 만물은 좋은 기회 만난 듯. 전우 입사지 밭갈던 손은 외양간 드는 시간 더뎌지기만. 감면유리정 단잠은 정도를 몸소 행하는 데서 비롯되고 추석종하이 지난날 추사하며 탄식한들 무슨 이득 있으랴. 독상요철시 홀로 술잔 기울이며 애오라지 시를 엮어 보노라.
네, 감사합니다. 어, 비가 좀 더 거세.